복된 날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민수기 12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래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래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오늘 민수기 12장은 하세롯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이 시내산 아래에서 출발해서 다베라와 기브롯 핫다아와를 거쳐 하세롯까지 왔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시내반도 오른쪽에 있지요. 여기서 있었던 일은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는데 그것 때문에 모세의 누나이면서 여선지자인 미리암과 형이자 대제사장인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말씀하시면서 모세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고요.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지만 미리암을 진영 밖에 7일 동안 격리한 후에 다시 진에 들어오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함부로 지도자를 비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제 길을 출발하는데 지도자를 비방하는 것은 공동체를 깨뜨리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비방하는 것이 공동체를 깨뜨리지요. 물론 모세가 잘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 이방 흑인 여자를 취한 것은 분명히 잘못한 일일 거예요. 또 미리암과 아론은 어쩌면 비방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모세가 어렸을 때 아마 미리암이 업어 키우지 않았을까요? 아론이 지켜주지 않았을까요? 또 미리암과 아론은 은혜를 체험했고 직분을 받았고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미리암은 여선지자죠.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홍해를 건넌 후에 미리암의 노래는 얼마나 탁월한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미리암과 아론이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한 것이 아니라 뒤에서 그냥 둘이 수군수군 됐던 것 같아요. 아무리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아도 그래도 공적으로 세우신 지도자를 비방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본인에게 유익이 안 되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를 세우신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말고 지도자를 비방하지도 마시기를 바래요. 자기에게도 공동체에게도 유익이 못 됩니다. 오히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날 되기를 소원합니다.